안녕하세요. 영어가 설레이길 바래. 설레는영어 설레영 이설쌤입니다. 저는 지금 문법 강의 방식을 중학생의 수준에 맞춘 버전과 그리고 고등학생의 수준에 맞춘 버전을 모두 함께 올려드리고 있죠. 사실 이렇게 올리는데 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중학생이지만 조금 어렵게 공부를 하고 싶고 좀 어려운 문법을 공부하고 싶은 학생, 그리고 고등학생이지만 나는 조금 쉬운 수준부터 천천히 탄탄히 공부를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를 올리고 있는데요. 사실 조금 수고로울 수 있지만 좀 여러 학생들의 유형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이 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면 너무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버전 중에서 본인이 이해할 수 있는 강의를 선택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전에 올렸던 8가지의 품사와 문장의 기본 구조인 1, 2 형식에 이은 문장의 기본 구조 중 3형식부터 5형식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3형식부터 5형식까지를 따로 제가 다룬 이유는 이 부분이 조금 어렵고 해석할 때 좀 굉장히 어려워하는 부분이라 제가 따로 다루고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자, 먼저 3형식부터 들어가기 전에 1, 2형식 공부를 하고 복습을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형식은 주어, 자동사로 이루어진 구조로 품사로는 명사, 자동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2형식은 주어, 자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구조로 품사로 보자면 명사, 자동사, 명사, 형용사가 들어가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해석을 해보자면 1형식 같은 경우는 주어가 자동사 하다, 동사 하다 라고 해석이 되며 2형식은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가면 주어가 명사이다 라고 해석되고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면 주어가 형용사 하다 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1형식에 자동사가 쓰이지만 사실 1형식에 쓰이는 자동사는 완전 자동사로 완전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혼자 다 할 수 있는 동사들이 들어가면 2형식은 불완전 자동사로 그저 보어가 주어를 꾸며줄 때에 좀 도움을 주는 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문법 첫 번째 강의로 복습을 한번 하신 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3형식부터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형식부터는 목적어가 등장하는데요. 목적어란 문장에서 주인공이 하는 행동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즉, 동사 동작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이제 동사가 무엇인가의 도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목적어 자리에는 우리가 배웠던 품사 중에 명사가 들어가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삼형식의 구조는 그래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품사로 보자면 명사, 타동사, 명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석은 주어가 또는 명사가 목적어를 또는 명사를 타동사하다 라고 해석이 되고요. 이 동사 자리에는 이제 자동사가 아닌 타동사가 등장을 하죠. 이 타동사가 바로 자동사와 달리 누군가, 즉 목적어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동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타동사의 종류는 너무나 많죠. 너무 많기에 각각의 형식별로 3형식, 4형식, 5형식별로 대표 동사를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공부하고 있는 3형식에 쓰이는 타동사는 목적어가 을를로 해석이 되지 않고 뭐뭐에 뭐뭐와로 해석이 되는 이런 자동사와 헷갈리는 타동사를 외워두시는 거 좋습니다. 좀 쉽게 말해볼게요. 지금처럼 뭐뭐에 또는 뭐뭐와로 해석이 돼서 자동사인 줄 알고 착각하는 이 타동사만 외워두면 얘네를 제외하면 아, 다 을를로 해석되는 타동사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동사를 좀 소개해드리자면 unswell, attend, approach, discuss, enter, marry, mention, resemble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이 목적어가 을를로 해석되지 않는다고 해서 자동사로 착각하지 말고 이게 바로 타동사라는 거 기억하시고 얘네는 예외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원래는 목적어 와서 뭐뭐를 동사하다라고 해석되는데 얘네는 뭐뭐에 동사하다라고 해석이 돼서 착각하기 쉽다는 겁니다. 타동사입니다. 얘네만 제외시키고 모두 을를로 해석되는 타동사로 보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보여드릴 건데요. The teacher entered the classroom 이라는 예문을 보시면 선생님이 교실을 들어가다 라가 아니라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가다 라고 해야 훨씬 자연스럽죠. 이와 같이 목적어가 뭐뭐에 또는 뭐뭐와 로 해석이 되어서 자동사로 헷갈릴 수 있는 타동사니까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4형식. 4형식의 구조는 주어, 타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즉, 명사, 타동사, 명사, 명사입니다. 해석은 주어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타동사하다입니다. 좀 어렵죠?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간접 목적어라 함은 뭐뭐에게로 해석되어지는 보통 사람 명사가 오는 자리이고, 직접 목적어라 함은 뭐뭐을를로 해석이 되어지고 보통 사물 명사가 오는 자리입니다. 보통 보면 간목, 진목 이렇게 외우죠. 그래서 주어 동사 간목, 진목 이렇게 외우시고 뭐뭐에게 뭐뭐을를로 해석이 되어지는 것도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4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보통 수여 동사라고 해요. 상장을 수여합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수여란 누구에게 무언가를 전달하고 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무엇인가를 주는 의미를 가진 동사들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4형식으로 쓰이는 대표 동사를 네 가지만 외워두시면 좋겠는데요. Give, offer, send, bring이 있죠. Give, offer, send, bring 이 네 가지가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 수여동사이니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무언가를 주고 전달하는 의미가 있는 게 사형식 동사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겠어요? My friend give me a music album인데 이건 과거형으로 쓰여서 My friend gave me a music album 이라는 예문인데요. 여기에서 me, 나에게라고 해석되고 a music album이 뭐뭐 을을 붙어서 음악 앨범을 으로 해석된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형식인데요. 오형식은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천천히 가볼게요. 오형식의 구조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보어이고요. 품사로 보자면 명사, 타동사, 명사, 그리고 명사, 형용사입니다. 해석은 주어가 또는 명사가 목적어를, 명사를 목적보어하게 하다, 동사하다라는 건데요. 오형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형식을 다시 되새겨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왜냐면 이 형식에서 보어가 쓰였었죠. 이 보어의 역할이 무엇이었죠? 그렇죠. 바로 주어를 꾸며주는, 즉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럼 오형식에서 등장하는 이 목적 보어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목적어를 꾸며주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쓰이는 품사는 이 형식의 보어와 같이 명사, 형용사입니다. 외워두시고요. 오형식에 쓰이는 대표 동사를 한번 알아볼게요. 오형식 동사는 사역동사. 사역이 뭐냐면 시키고 강요하는 동사예요. 그리고 생각하는 동사가 많이 쓰이는데요. 첫 번째 사역동사부터 살펴보자면 네 가지가 대표적이에요. Make, let, have, get. Make, let, have, get. 뭐라고요? Make, let, have, get입니다. 이 네 가지의 동사가 사역동사의 대표적인 동사고요. 각각의 해석을 통해서 아, 오형식 동사의 대표적인 동사구나 라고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생각 동사가 있죠. 생각하는 동사로는 think, find, consider, believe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Think, find, consider, believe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뭔가 해석이 이상하다 싶은 동사들이 있죠. 바로 make와 have와 find일 텐데요. Make는 사실 1형식 빼고 2, 3, 4, 5형식에 다 쓰이는 동사예요. 해석은 다 다르겠죠. 2형식에서는 뭐뭐가 되다 라고 쓰이고 3형식은 뭐뭐를 만들다. 그리고 4형식은 뭐뭐를 만들어주다. 누구에게 뭐뭐를 만들어주다 라고 쓰이고 5형식에서는 아까처럼 뭐뭐 하게 하다 라고 시키는 동사라고 쓰이죠. Have는 3형식에서는 뭐뭐를 가지다, 을를로 해석이 되고 목적어가 5형식에서는 뭐뭐를 뭐뭐 하게 하다, 아까처럼 시키는 동사로 쓰이는 거죠.
그리고 find는 찾다라고 3형식에서 쓰이는데 뭐뭐를 찾다, 5형식에서는 생각하다라고 쓰입니다. 구별법은 해석을 어떻게 구별해 주냐면 뒤에 목적보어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뒤에 어떤 구조가 오느냐에 따라서 구분해서 해석하면 되겠죠. 이 형식은 뒤에 보어가 있어야 되겠고 3형식은 뒤에 뭐 명사가 있어야 되고 목적어가 있어야 되겠고 이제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5형식은 헷갈릴 수 있는 make로 예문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4형식에서 쓰인 make는 My father make me a doll 이라고 해서 명사 명사가 오는 뭐뭐에게 뭐뭐 을류를 가지고 오는 구조에 쓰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의 아빠는 나에게 인형을 만들어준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 5형식에서는 시키는 동사 뭐뭐 하게 하다, 뭐뭐 하게 만들다 라고 쓰였죠. 그래서 My father make me a teacher 그러면 나의 아빠는 만들어주었대요. 누구를요? 나를 어떻게 해요? 선생님으로 만들어준 거죠. 아까 명사, 형용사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명사가 들어가는 형태를 지금 보여드린 거고 형용사가 목적보어에 들어가는 형태를 보여드리자면 She make me crazy라고 해서 그녀가 만드는데 누구를? 나를 어떻게 해요? 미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각각 보면 다 목적어와 목적보어는 같은 대상입니다. 이 형식에서 주어와 보어가 같은 대상이듯이 꾸며주면 같은 대상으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을 할 수 있고요. 이제까지 배운 내용을 가지고 구조 분석을 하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조금 혼란스럽지 않게 다 현재형으로 썼습니다. 가볼게요. 첫 번째, 구조 분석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The apples, 주어죠. Are 동사입니다. 자동사고요. On the table, 전치사가 포함되어 있는 전명구라고 불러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어쨌든 얘는 제외시켜주면 돼요. 우리는 앞으로 구조 분석할 때 주어 동사만 잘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은 사과가 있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주어가 동사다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두 번째, she is a doctor. 그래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품사가 뭐죠? 명사네요. 명사가 뒤에 오는 거죠. 보어죠. 그래서 그녀는 뭐다? 의사이다. 그래서 주어가 보어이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명사가 올 때는 명사이다 라고 해석한다 그랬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 번째, 나는 읽었다 이 노트를. 어떻게? ly로 끝나는 거 부사라고 했어요. 조심스럽게. 얘도 사실 문장에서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주어 동사 파악하자 그랬어요. 나는 읽었다 뭐를? 이 공책을 라고 해서 주어, 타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삼형식 구조였습니다.
동사 뒤에 을로 해석되는 명사가 온 거죠. 확인하시고 네 번째, my friend give me an interesting book. 재밌는 책. 보시면 명사가 와서 주어, 동사 주다, 뭐뭐를 주다 뒤에 을로 해석된 타동사, 그리고 명사가 왔네요. 동사 뒤에 명사 오면 목적어. 그리고 또 명사가 왔네요. 동사가 있고 명사 있고 또 명사 나오면 사실 이거는 간목이고 얘는 직목인 목적어. 뭐뭐에게 뭐뭐를. 그래서 나의 친구는 주었다 나에게 흥미로운 책을, 재밌는 책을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사형식이죠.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올바른 표기는 간접 목적어는 IO라고 쓰고요. 직접 목적어는 DO라고 쓰면 됩니다. 확인하시고요. 다섯 번째, my brother make my father angry 라고 해서 명사가 쓰였네요. 맨 앞에 주어, 그리고 make는 만들다. 그래서 을를이 필요한 타동사, my father 명사네요. 타동사 뒤에 목적어, angry 형용사입니다. 목적어 뒤에 형용사 오면 목적보어. 그래서 오형식의 구조. 나의 동생은 만들었다. 나의 아빠를 어떻게 해요? 이 뒤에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꾸며주죠. 나의 아빠를 어떻게 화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오형식의 구조였습니다. 각각 1형식과 2형식과 3형식, 4형식, 5형식의 구조를 알아내는 방법, 해석하는 방법을 지금 연습해 보았는데요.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문법 첫 번째 강의에서 어디 어디에 들어가면 자료를 얻을 수 있다고 했어요. 거기에서 자료를 얻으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최종 정리만 하고 끝낼게요. 3형식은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하다라고 해석이 되며 구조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 품사로는 명사, 타동사, 명사로 이루어졌고요. 4형식은 주어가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하다라고 해석이 되며 구조는 주어, 타동사, 간목, 직목, 품사로는 명사, 타동사, 사람명사, 사물명사가 오는 구조였고요. 5형식은 주어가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 동사하다라고 해석이 되며 구조로는 주어, 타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품사로는 명사, 타동사, 명사, 그리고 명사, 형용사가 오는 구조였습니다. 자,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다 내 것으로 만들어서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